수도암은 직지사의 말사인 청암사의 부소감자입니다. 859년 도선국사가 수도도량으로 이 절을 창건하고 매우 기쁜 나머지 7일 동안 춤을 추었다고 합니다. 무수한 수행인이 나올 것이라는 예언에 따라 산과 도량 이름을 각각 수도산, 수도암이라고 칭하였다고 합니다. 수도산은 부처님의 영험과 가치가 많다고 하여 불령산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수도암의 주요 유물로는 보물로 지정된 대적광전의 석조비로 자나불좌상과 약광전의 석불좌상, 그리고 3층 석탑입니다. 대적광전의 석불좌상은 도선이 조성한 것으로 전해져 옵니다. 금오산 약산사, 직지사 삼성암에 있는 약사여래좌상과 함께 방광했다고 하여 삼형제불상으로 부릅니다. 머리 부분에 보관을 장식했던 흔적이 있는데 이는 약왕보살의 머리에 금속관을 설치했던 것으로 흔치 않은 예입니다. 석조비로 자나불좌상은 9세기에 거창군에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불상의 운반을 고심하고 있을 때 한 노승이 나타나 불상을 등에 업고 운반했는데 절에 다 와서 칡덩굴에 걸려 넘어지자 산신령을 불러 크게 꾸짖고 칡덩굴을 모두 없애게 했습니다. 그리하여 수도암 근처에는 칡덩굴이 없다는 설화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약광전의 석불좌상은 머리 위에 문이 없는 원통관을 쓰고 있어서 보살상처럼 보이지만 광배나 대좌의 양식으로 보면 여래상입니다. 3층 석탑은 이 절터가 마치 웅녀가 배를 짜는 모습의 명당터라 하여 베틀의 기둥을 상징하는 뜻으로 두 탑을 세웠다고 합니다. 수도암에서 수도산 정상까지 1317m이며 오르는 길이 힘들지 않아 등산객들이 많습니다. 수도암 인근에는 인현왕후길과 김천 치유의 숲이 조성되어 있어 함께 방문해도 좋아요. 수도암 입구에 들어서면 널따란 마당과 관음전이 있습니다. 나한전의 나한은 처음에는 큰 법당에 모셔져 있었는데 1969년 법전 스님이 중창불사를 하면서 청암사 백련암에 한때 모셨습니다. 그런데 백련암에서 수행하는 비구니 꿈에 나타나 수도암으로 보내달라고 현몽하시어 지금의 나한전으로 모셨다고 합니다. 여름에 가기 좋은 사찰 수도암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